좀 더 세워줘야겠다. 어, 되겠다.
되겠어?
어, 됐어.
이야, 잘하네.
응.
조금 앞에. 그치. 그치. 잘한다. 이야, 잘 심는데, 아들? 응. 걔를 예쁘게 세워주면 돼.
예쁘게?
응.
됐지?
응.
응.
꾹꾹 눌러줘.
응.
응. 아까 저 옆에 있는 애도 꾹꾹 눌러줬어? 응.
됐어.
잘했어. 자, 오늘은 여기까지?
응.
그래.
저기 밑에 누구 온 거 같은데?
아니야.
오토바이 타고 누구 온 소리 왔어.
끝.